그는 신용조합에서 전 재산을 인출하자마자 밖에서 두건을 쓴 무리를 봤다. 다행히 강도들의 목표는 문 앞에 현금 수송 차량이었고 보안 요원은 즉시 문을 닫았다. 성공한 강도들은 이미 도망쳤고 그는 불길함을 느끼며 보안 요원과 나가겠다고 다투었다. 그의 말은 예언이 되었고 강도들에게 빛의 속도로 적중했다. 구체적으로 어느 길, 어느 교차로인지 경찰과 강도의 동향이 모두 그의 정확한 예측대로 되었다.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도망갈 곳이 없던 강도들은 정말로 되돌아왔다. 이제 신용조합 안의 모든 사람들은 꼼짝없이 갇힌 신세가 되었다. 강도들은 무작위로 인질들을 해치기 시작했고 그의 비겁한 모습은 그를 화를 면하게 해주지 못했고 오히려 희생양이 되었다. 그때 그는 익숙한 목소리를 들었고 밖에 있는 최 반장은 그의 친형이었다. 눈앞에 다가온 도움에도 그는 정체를 숨긴 채 구조 요청 대신 내가 당신들을 데리고 나갈 수 있다라고 말했다. 강도들은 어리둥절했고 경찰은 투석이기의 상황이었다. 강도들은 이 겁쟁이를 끌고 보안실로 왔는데 그는 여기서 삼 층으로 도망갈 수 있다고 말했기 때문이다. 겁쟁이는 즉시 해명하지 않고 먼저 요구사항을 제시했고 목숨이 경각에 달린 순간이었다. 그는 강도의 심리를 이용하여 주도권을 잡고 간단히 주변을 둘러본 후 그는 사물함을 밀고 강도가 이해할 수 없다는 듯 쳐다보는 가운데 위치를 확인했습니다.